다카포라는 게 힌트인데? 다카포? 다카포. 어떻게 해석해야 된다는 거지? 어떻게 해석하라는 거지? 잠깐만. 음. 아니, 이걸로 좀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지. 한 자릿수가 아닌 경우 제일 끝자리 숫자를 사용한다. 공백은 취급하지 않는다. 어찌라고. 번갈아 가면서 뭐라는 거야? 뭐야? 그것도 아닐 거 아니야. 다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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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카포가 하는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서 내가 들어봤는데, 다카포를? 거의 들어본 적 없습니까? 다카포? 아니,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다카포. 아니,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다. 아, 이거 지금 알파벳이 뭔지 몰라가지고 해석도 못하잖아, 이거. 좀 이따 사용해야겠다. 대충 어떻게 하는지는 알았는데 저 표를 어떻게 찍어놔야 되나. 이거 열리냐? 와우, 깜짝이야. 엄마, 맘마미야. 엄마, 이쪽으로 나가면 안 되나봐요. 나오지 말래요, 오니가. 대기 타고 있었어. 엄마, 오니가 대기 타고 있었어. 일로 한번 나가볼까? 아니, 오니야? 이야, 예쁜데? 빠르게 뛰어볼까, 이번에? 밖에서 아직도, 아직 소리가 나. 기다렸다가 나가야겠어. 아니, 그 전에 뭘 찾으라는 거지 않습니까? 숨으라는 거지 않습니까? 이거. 괴기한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 카츠키, 만약에 너도 너처럼 유진으로 난 어디에 있어야 할까? 다가가 치코는 이상이 없어 나오. 아휴. 알았어. 또 갈 말했던 시카고. 왜 누가 시, 아, 잠깐만. 야, 시간도 흘러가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마루 위에 모든 게 새겨들 거라. 넌 이츠와리 자개당주로서. 이츠와리구나. 자개당주로서.
히나미자 마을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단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넌 나오리 유키로 살아가려. 또 한청. 왜, 왜 자꾸 소리는 거야? 그만. 오야시로님, 오야시로님, 전 아무 잘못도 하지 않습니다. 잠깐만, 시간 흘러가고 있다고. 최근 일어나 무로무치가 카이쇼가의 차기당주 실종사건, 그리고 방금 전 쿠로츠키가의 차기당주까지. 이것은 오야시로의 신의 근거인가? 저 괴물들을 봐서 나한테 근거하고 있는 거야. 십오 년째 가짜 설정을 인해 사라진 입출해가 차기당주를 진짜로 없애버리는 거잖아. 내 차례가 될 거야. 다음에 내가 죽을 거야. 싫어, 싫어, 죽기 싫어. 하지만 나는 여기서 도망치는 나는 두 번을 찢어버리는 거 아닐까, 오야시로. 후후하, 오야시로가 있다면 죽이면 그만이잖아. 메모지가 있다. 요즘엔 피아노를 배우고 있는 헷갈리는 게 너무 많아서 저기다 멤피스 스키. 아, 맞아. 디씨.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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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들어봤다더니 음악 용어였어. 뭐야? 뭐야 이게? 그래서 나 뭐 어쩌라고? 어둠을 주시해. 어둠! 아, 어쩌라고? 아이. 아, 잠깐만. 잠깐 어쩌지? 여기 숨는 거 맞나? 숨는다고 숨었는데? 뭐야, 가는 거였어? 덜덜. 그래, 보기 싫으면 보지 마. 덜덜. 보는 건지 몰랐어, 벌덜. 이츠와리. 뒷문으로 차조심, 뒤조심. 음. 그럼 이걸 해석해볼까? 아, 이게 아닌데. D, C, G, C. D면은 여긴가? 뭘 어떻게 해석해야 돼? 더 까보면 디씨인데? 어... 어디 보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여기는 이렇게 C가 보이는데, 아, 이 마우스를 보여줘야겠구만.
여기 이렇게 C가 보이는 것 같은데 D라고 하면은 이건가? 이거 아니야 보통? 여기 비어있잖아. 공백도 뭐 있다 그랬나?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점 하나가 있는 건가? D 점 C잖아. 다카포는. 음. 어? 없네. 여기 있나? 여기도 없네. C 점 D는 뭐 상관없. 아, 띄어쓰기는 안 하는구나. 아, 점도 여기 있네. 점 있네. 어. 어... 메모장에 메모하면서 해야겠다. 이하모 귀찮다. 어, 어디 보자. 이건 상관없고 나중에 봐도 되고. 공백은 취급하지 않는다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디 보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은 D 점 C가 되는데, 그러면 D 해니까 해석할게. 하나, 둘, D, I, F, I, 그 다음에 D 됐고 A, 그 다음에 점 없고 C는 어디 보자. C가 어떻게 돼 있더라? 저건 다시 보아야겠다. 헷갈린다. 아, 저거 맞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니까 N, N, E, B, L 이건가? 흠흠. 숫자로 이걸 바꿔보자 한번. 숫자로 바꾸면은 육, I가 구, D, 사, 일, 음흠, N은 이, 십, 일단 모르니까 한번 십이, 한 칸씩 뛰자. 그게 더 낫겠다. 잠깐만. 십이, 이, 오, 이, L, N, 십. 뭐야, 십사인데 왜 십이라고 써놨어? 십사, 십이. 뭐 이게 아닐 수도 있지만. 더 한번 뒤져볼까? 어둠을 주시해. 어둠을 주시하라고? 어둠을 주시하라고? 뭔 소리지? 음. 저 왼쪽 아래에 반짝반짝거리는. 하하. 하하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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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을 넣어놨을 줄이야. 바로 저장해야지. 육, 구, 사, 일, 사, 오, 이, 이. 어? 풀렸다고? 육, 구, 사, 일, 사, 오, 이, 이, 육, 구, 사, 일, 사, 오, 이. 틀렸네! 다시 해야지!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자. 시끄럽다, 저거. 음, 음, 아, 잠깐만. 한 자릿수가 아닌 경우 제일 끝자리 숫자를 사용한다. 공백은 취급하지 않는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카포를 다 시끄럽네, 그죠? 음, 다른 해석은 뭐 할 수 있을까? 여기서 D를 이게 맞나? D가? 난 D 이렇게 생각했는데. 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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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끝까지 차야겠지, 이렇게? 아닌가? 내가 뭐 착각했나, 지금? 아닌데?
D, I, D, A, F, F, I 말이 나왔다. F, I, D, A. 아, 시끄럽네. N, E, B, L. 음, 공백 여기 점이니까 무시하고. 뭐가 틀렸는지를 알 수가 없네. 음. 얘가 이렇게 D고. D 이거 아닌가? D인데 이거? 내가 해봐서 아는데 D인데. F, I, D, A. 점은 여기고 N, E, B, L. 음, 나 여기서 뭐 놓친 게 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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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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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맞는데? 음, 반복 같은 수표의 설계는 설계를 짠 사람 따라 다르게 해석된다. 이상할세. 내가 뭐 잘못 계산했니? 난 이렇게 나왔거든, 지금. 음. 다, 이쪽에서 이쪽 맞는데? 그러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하... 뭘 잘못했는데? 뭐가 잘못된 거지? 잘못 썼나? F가 육, I가 구 맞고, D가 사, A가 일이겠고, 그럼 N은 십이, N은 십사, 어. 십사, E는 오, 어, B는 이 맞고, L은 십이, 어. 응? 그럼 육, 구, 사, 일, 사, 오, 이, 이가 되는데? 이게 아니야? 어머, 깜짝아. 방심했다. 음, 이 주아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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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너무 많이 뺏기는데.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뭐가 틀렸을까? 아시겠습니까, 혹시? 제가 나온 해답은 여기 있습니다. 잘 보이니? 뭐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에 맞춰가지고 다 까퍼지니까 다니엘 여기다가 D 이렇게 그리고 점 찍고 C를 하는 것까지는 알겠어? 다카포는 D 점 C거든? 어, 이게 음악 영어 해가지고 한번 내가 들어본 적이 있었던 거였구나, 생각해보면. 근데 D 이렇게 해가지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이렇게 읽어나가는 건데. 아니구나. 그럼 이렇게 읽는 거구나. 아, 그러면 전혀 달라지네? 잠깐만. 그럼 F, I, 그럼 A, N, D. 아, 이렇게 읽는 거구나. 그럼 D, E. 그 다음에 공백이고, B. 이렇게 한번 읽어볼까, 진짜? 내가 왜 지었지? 바본가? 응? 예, 이건 것 같다. 구, 아니, 육, 구가 아니라 육, 구, 일, 십사, A B C D 사, 오, 이, 일, 일이 아닌데? 뭐야? 마지막에 뭐야? 아, 일 맞구나. 그, 일, 십이. 어. 이렇게 해봤다. 이거는, 이, 이게 맞는 것 같다. 좀 시끄럽네. 노래 겹치는 거 아니지, 혹시? 아, 노래 겹쳤다. 예. 육, 구, 일, 사, 사, 오, 이. 뭐야. 육, 구, 일, 사, 사, 오, 이, 일? 일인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저거 잘못했는데? 잠깐만. 다시. 음, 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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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일단, 이거, F, I, N, 아, A가 한 번 들어갔구나. 됐다. 육, 구, 사, 사, 오, 이, 일, 이. 아, 끝났네.
뭐야, 여기 피가 묻어있어. 잠겨있다. 알 수 없는 약품들이 있다. 잠겨있네. 그래, 잠겨있어, 잠겨있어. 약품들이 있대. 어, 그래, 그래. 엑소레스. 아버지, 어머니, 저는 당신들의 연구를 이어받기 위해 하나, 히나미자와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비밀이 존재하는 것 같군요. 솔직히 자신 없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네가 범인 안다고 한 거 선생, 선, 설마 선생님이네? 나 왠지 이거 쓰르라미에도 같은 그걸 있는 걸로 알고, 있, 알고 있는데 아닌가? 그 간호사가 범인이잖아. 아닌가? 쓰르라미 본편에서 간호사가 범인, 보건, 보건소 간호사가 변호사 아니, 범인 아니었니? 용병 그거 해가지고. 남겨주신 자료들을 참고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백신을 개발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몰라, 난 제대로 안, 안 파서. 당신들을 연구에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제게 그의 결과를 뒤엎을 무언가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실험체가 부족하다고 할 수밖에 없군요. 그 전, 즉, 이 백신의 임상 실험 대상이 필요합니다. 네? 엄마 깜짝아? 숨을 쉬지 않는다. 차갑게 식었다. 토우시까지 오니카쿠시를 당했어. 다음은 내가 죽을 거야. 죽여야 해? 뭐야? 뭔 소리야 이건? 뿅, 뿅. 뼈뼈, 뼈뼈. 빠르게 벽 뒤로 숨었다. 손에 들고 있는 낫을 꽉 쥐었다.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오야시로 따위. 뿅뿅! 뽁뽁이 신발 신었나 본데? 죽여버려. 죽어. 죽어. 죽여버리라고. 죽어버리라고. 아, 그래. 이제 내 차례인 걸 누가 모를 줄 알아? 죽어. 죽어. <laughs> 얘, 얘도 걸렸네, 병. 내가 시몬을 추도는 이걸 얼마나 기다렸는데, 내가 그렇게 그렇게 메아리 지키려고 노력했는데 왜 하필 나야? 난 살고 싶어. 정말 그뿐이야. 나오씨, 이츠와리 차기당자란 이유로 죽긴 너무 불공평하잖아. 오니가쿠시도 한 번도 행하지 않았던 이츠와리가인데 아무런 악의도 없었는데. 나오씨, 나오씨 정신 차리십시오. 응? 알아? 카나이씨? 부, 분명 오야시로가. 나오씨, 여긴 어떻게 들어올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진정하십시오. 아무것도 묻지 않겠습니다. 이제 괜찮으니 진정하십시오. 아, 카, 카나이씨.